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수젠텍 바로 가지고 들고 왔는데요. 자, 진단키트와 디지털 헬스케어의 미래 주자로 지금 현재 시장을 선도하고 있죠. 수젠텍을 조금 대화하듯 쉽게 파헤쳐 보려고 하거든요. 진단키트는 사실상 이제 끝물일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왜 다시 오르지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초보 투자자분들도 따라오실 수 있을 만한 내용으로 차근차근 쉽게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기본적인 기초. 자, 수젠텍은 어떤 회사인가요? 체외 진단시약이나 의료기기 개발 또는 생산, 판매를 주력으로 하는 기업이고요. 대표 브랜드는 슈얼리라고 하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게다가 인클릭스, 인클릭스도 굉장히 어, 유명하죠. 이 시리즈 자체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국내와 해외 모두 진단키트를 공급을 하고 있고요. 최근엔 디지털 헬스케어 그리고 펨테크, 펨테크라고 하는 여성 건강관리로 영역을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에, 코로나십구 이후에 새로운 사업 포트폴리오라고 해서 소프트웨어나 바이오비즈 등으로 해서 자회사로 강화를 꾸준하게 추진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한마디로 요약을 해드리자면, 자, 이 돌림병이라고 하는 거, 돌림병이라고 하는 거, 건강관리 시대의 생활 밀착형 진단 솔루션 기업이다 라고 한 줄 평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칠월 최근 주가를 보게 되면 칠월 초 같은 경우 육천사백 원대였습니다. 육천사백 원대에서 시작을 했고요. 중순에 단기 낙폭으로 인해서 하락세를 맞았고요. 하지만 칠월 말에, 칠월 말에 칠천이백 원에서부터 칠천오백 원까지, 칠천오백 원까지 단기 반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날짜 기준은 어땠습니까? 오늘 날짜 같은 경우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칠천이백오십 원으로 마감을 했죠. 자, 오늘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와 코스피 같은 경우가 전체 종목들 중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가 가까이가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이 수젠텍이라는 종목 오늘 날짜 상승한 종목으로 분류가 되면서 육 퍼센트의 반등을 만들어낸 종목으로 지금 현재 나와 있죠. 자, 오늘 고가 자체는요 십육 퍼센트까지 올랐었습니다. 그러면서 약반등으로 해서 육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요. 자, 칠월 달 들어서서 일 일부터 삼 일까지가 약 칠 퍼센트 급등이 있은 이후에 단기 조정 구간이 반복이 되면 됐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코로나십구 재유행에 대한, 재유행에 대한 조짐 자체가 나왔었습니다. 여름철 확진자라든지 입원 환자라든지 그럼으로 인해서 대표 진단키트 관련주로 매수세가 집중이 됐고, 외인들과 기관들의 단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등락의 등폭 자체가 확대가 됐던 시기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기술적 저항선 자체는 칠천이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정도가 아무래도 잡혀 있고요. 돌파 시에는 추가 랠리 자체도 유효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박스권 자체는 사실상 육천사백 원 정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육천사백 원 선 자체가 박스권 하단으로 해서 등락이 계속적으로 지속이 됐었고요. 자, 지루한 횡보 속에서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서 단기 매수세가 유입이 꾸준하게 됐고 거래량이 폭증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자체가 상승을 했고요. 주가 자체는 육천 원 초반에서 칠천 원 오백 원대를 돌파를 하면서 단기 탄력에 대한 기대감을 지금 현재 시장에다가 심어주었죠. 그러면서 단기 급등 구간에서는 추격 매수보다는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하시는 전략이 돼야 된다는 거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이십오 년도 기준으로 했을 때 실적은 어땠습니까? 일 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삼 점 육 퍼센트 정도가 감소를 했습니다. 영업손실과 당기순이익은 모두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개선이 됐거든요. 개선이 됐어요. 자, 그러면서 매출의 총이익과 영업이익은 점진적으로 개선이 됐지만, 어, 실질적으로 매출 구조의 다변화와 적자폭은 지속적으로 축소가 되고 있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본금 자체는 약 팔십사억 원이고요. 시가총액은 천이백 원대, 천이백억대예요. 천, 천이백억대고요. 자, 그리고 코로나십구 진단키트에서 디지털 헬스까지 지금 신사업의 매출 비중 자체를 꾸준하게 확대를 하고 있는 시점이죠. 적자가 완전히 해소되진 않았지만 영업이익이나 이익이나 개선세와 사업 전환 자체는 사실상 주가 반등에 대한 신호 자체가 지금 뚜렷하다라고 해석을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 자체는 꾸준하게 상승을 할 수 있는 성장 동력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수급을 한번 볼게요. 수급 자체 오늘 어땠습니까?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요 며칠 칠월 말부터 오늘까지 해서 수급 자체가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데요. 외인들 자체도 이렇게 오늘 시간대별로 이렇게 시간대별로 꾸준하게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외인들과 기관들 자체가 수급 자체, 매수세 자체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당연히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외인들과 기관들의 수급 자체가 어떤 쪽에 쏠려 있는지 향후를 방향성을 파악을 하면 그거에 맞춰서 사실상 매매만 들어간다라고 해도 수익이라는 것 자체 창출하시는 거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거는 수급의 동향 자체는 꾸준하게 체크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고요. 코로나십구 재확산에 대한 모멘텀 자체가 바로 진단키트 매출 재점화거든요. 거기에 관련 테마주의 입지 자체를 강화한다라는 점, 거기에 추가적으로 펨테크나 디지털 헬스케어에 대한 신사업, 그리고 글로벌 시장의 확장이라든지 인도네시아나 기본적으로 아프리카 대륙 쪽이라든지 아니면 저 밑쪽이라든지 이런 곳 같은 경우는 해외 진출에 대한 자회사를 통한 소프트웨어 등에 대한 성장성 자체를 확보를 이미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펨테크나 디지털 헬스케어에 대한 신사업 자체도 향후 지금 꾸준하게 어, 기대를 받고 있는 이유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의료기기 산업 트렌드에 대한 수혜 자체도 있겠죠. 그 내용은 바로 정부 주도한 헬스케어 정책이라든지 공공의료에 대한 강화, 그리고 맞춤형 건강기기에 대한 확산 자체도 지금 현재 꾸준하게 어, 강한 성장 동력으로 이어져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마지막으로 기술력, 기술력과 바로 생산적인 부분에 대한 인프라입니다. 체외 진단 시험이라든지 분자 진단 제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개발 자체를 아무래도 경험이 풍부하다 보니까 꾸준하게 생산을 해내면서 국내외에서 인증을 하면서 알앤디의 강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하지만 여기서 반대로 리스크적인 부분도 분명히 체크를 해야 될 겁니다. 이 리스크 자체는 바로 코로나십구에 대한 진단키트의 매출에 의존했던 과거 사업 구조에서 다각화는 현재 진행 중이지만 사실상 신사업에 대한 실적 자체는 본격화가 되는 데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주가적인 부분에 사실 조금이라도 영향이 갈 수 있다라는 점 꼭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 급등 이후에 이익 실현 매물이라든지 대외 정책이라든지 아이티 경기 변수에 따른 실적 변동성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기술적인, 기술적인 저항성 돌파를 실패했을 때 박스권에 다시 한번 접어들면서 조정 구간이 반복될 가능성도 분명하게 살아있는 어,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코로나 자체가 재유행을 한다고 하면 당연히 진단키트 관련주의 딥, 딥링크된 상승이 분명히 예고가 되어 있겠죠. 한여름 외래 환자 급증이 시-, 아무래도 실적과 주가 상승의 동력으로 분명하게 이 분류가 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꼭 이슈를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공공이나 기업, 해외라든지 아니면 진단키트에 대한 수요 자체가 동남아라든지 아니면 중동이라든지 신규적인 부분에 대한 매출 자체도 기대를 해볼 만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기술 개발이나 국제인증에 대한 소식도 있었습니다. 추가적인 뉴스나 공시 체크를 꼭 하시면서 단기 랠리 가능성도 분명히 체크를 하신다고 하면 분명히 자, 기회만 잘 잡으신다고 했을 때 수익은 분명히 따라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투자 전략 같은 경우 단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말씀드렸던 육천사백 원, 육천사백 원 구간에서 칠천오백 원 구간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분할 매수를 꾸준하게 이루어지면서 칠천오백 원이 돌파를 했을 때 팔천오백 원까지 단기 매도를 목표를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중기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해외 진단키트에 대한 수출과 디지털 헬스케어에 대한 신사업 자체가 실적화가 됐을 때 사실상 일만 원이라는 금액을 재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 자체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는 분명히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말씀드리지만 급등 시에는 일부 이익 실현을 하시고 지지선 자체는 항상 지키셔야 합니다. 육천사백 원에서 육천팔백 원 정도가 어, 지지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이탈 시에는 분명하게 손절을 하시고 공시나 뉴스 체크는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자, 초보자분들께 팁 하나 드릴게요. 추격 매수보다는 박스권 하단, 즉 눌림목 구간에서 활용을 하시는 것이 안전하고요. 신사업의 가치 반영은 점진적으로 체크를 하시는 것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수젠텍의 최신 차트, 실적, 사업구조, 그리고 성장 방향과 실전 투자 전략, 그리고 초보자 관점에서 알아야 할 리스크와 체크포인트까지 오늘 풀어드렸습니다. 자, 분할 매수, 그리고 매도, 지지선 확인, 실적 공시 체크하시는 거 항상 핵심이 되고 어, 습관화 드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그 습관화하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겁니다. 자, 그걸 습관, 습관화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제가 도움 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게 되면요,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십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번 제 번호로 숫자 일 작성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기반으로 해서 매수 타점부터 해서 투자 전략과 포트폴리오까지 모든 것들 제공해 드릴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링크 같은 경우는 소통방 입장하시는 방법입니다. 자, 링크 클릭하시고 소통방 무료로 입장하시고요. 자, 제가 이렇게 생방송 해드리고 있는 내용들과 꾸준하게 최신 뉴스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뉴스 소통방에서 꾸준하게 다루시면서 습관 기르시고, 어, 매매하시는데 도움 많이 받으시면서 수익 꼭 창출해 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팔월 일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자, 팔월달 앞으로 한 달 동안도, 어, 여러분들의 성공, 성공 투자를 위해서 많은 종목 다루면서 굉장히 많은 종목들, 어, 정보들 많이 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리겠고요. 항상 여러분들의 수익이 저한테는 굉장히 힘이 되니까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수익 나실 때마다 댓글이라도 하나씩 작성해 주시는 거 꼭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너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